안녕하세요, 프로님.
네, 안녕하세요.
요즘 여름이잖아요.
그쵸?
필드 갔다가 더위 먹었다고요.
네. 더위 먹었다, 그쵸?
진짜 진짜 너무 더워요.
아, 너무 더워요 요즘 여러분. 네.
역시나 여름에는 스크린을 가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스크린 G투어 다승왕에 빛나는 최민욱 프로의 스크린 꿀팁을 얻고자 초보자도 쉽게 이것만 알면 스크린에서 100타가 깨진다.
스크린장, 스크린 꿀팁. 쉽게 100타 말고 이거 알면 더 줄어요.
네.
90타도 깨진다.
어?
그 정도의 레슨.
그거 너무 뻥.
<laughs> 뻥 아니에요, 뻥 아니에요, 뻥 아니고. 자, 여러분들이 이제 필드에서 물론 샷을 실수하는 것도 있지만 이 어프로치 온탕 냉탕이라고 아시죠? 쳤다가 바깥으로 나가고 또 다시 쳐서 바깥으로 나가는 게 온탕 냉탕이잖아요.
<laughs> 그쵸.
우리가 탄도를 발사각을 만들 줄 알면 그린에 공을 바로바로 세울 수 있답니다. 그래서 엄청 위험한 상황들 있잖아요.
오.
막 퍼팅 라인이 엄청 많다던가 또는 막 내리막이 너무 심해서 이거는 그냥 굴리는 어프로치, 그냥 아시는 굴리는 어프로치 했을 때는 무조건 그린 바깥으로 나가는, 그렇죠?
네네네네. 맞아요.
그런 상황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인 뭐 30m 어프로치라고 하면, 네, 그냥 30m는 네, 이렇게. 자, 그럼 제가 쳤는데 제가 실수로 캐리가 조금 크게 떨어지니까 좀 많이 굴렀어요.
네.
그렇죠? 한 5m 정도 지나갔거든요. 이제 이러면 만약 뒷부분이 내리막이었다, 여러분 죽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쵸.
네. 띄우는 어프로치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헤드 페이스를 약간 오픈한 상태에서 자, 띄우는 30m.
오.
자, 띄웠어요. 자, 지금 제가 떨어지자마자 거의 1m도 안 가서 섰거든요.
네.
그쵸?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방향이 조금 우측으로 가긴 했지만 방금 30m 섰을 때는 35m 정도 붙었고 5m 정도 붙은 거고 지금은 그래도 3m 정도에 붙었죠. 자, 다시 띄우는 어프로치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이렇게, 네, 이렇게 붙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우와, 우와, 우와.
발사각이 50도 또는 한 45도 정도 이상 되면 이제 스크린에서 잔디에 탁 이제 그린에 공이 안착되면 공을 1m 안쪽으로 이렇게 세울 수가 있어요, 여러분.
네. 오.
그러면 진짜 엄청 위험한 순간 때 이렇게 치다 보면 도망가지도 않고 무조건 파세이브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보장하고 가는 거예요.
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이 어프로치를 배우셔야 됩니다. 자, 헤드 페이스를 약간 오픈을 해줍니다. 근데 이때 오픈을 해줄 때 지면에서 이 밑바닥이
네.
이렇게 들려 있을 정도로 하는 것보다는 살짝만 오픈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그립은 평상시대로 잡으시면 되고요. 발은 똑바로 서기보다는 약간은 내가 헤드를 연 만큼 왼쪽으로 오픈해서 서주시는 겁니다. 자, 이게 어드레스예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손은 가운데로 올 수 있도록, 자, 손은 핸드 퍼스트가 아닌 가운데로 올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내 채의 방향은 내가 스탠스를 선 방향대로 그대로 약간 out in 느낌이 나오겠죠? Out in, out in 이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면 됩니다. Out in. 네, 이렇게 쳐도 돼요. 근데 여기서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자면, 자, 내가 어드레스 했죠? 이제 손목이 약간 다운돼 있어요. 손목이 꺾여 있거든요. 자, 이 상태 있죠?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손목이 한 번이라도 들리면 안 돼요. 자, 이 스윙을 하는 동안 치는데 손목이 일어선다? 이러면 shank가 많이 나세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shank 나는 거를 내가 헤드 페이스 열어놨다고 생각해서 shank가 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고요. 어드레스 했던 각이 있으면 손목의 각이 이 로브 shot 같은 바운스 샷을 하실 때는 한 번이라도 펴지는 순간 shank가 날 위험이 있습니다. 몸에서 채가 멀어지기 때문에. 자, 손목 낮추고 들리면 안 돼요. 그리고 내가 스탠스 쓴 방향대로 그냥 똑바로 어떻게 보면 치는 거죠. 자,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와우, 와우.
근데 만약에 10m, 20m도 사이즈만 줄이면 돼요. 자, 10m는 따로 코킹이 들어갈 필요 없어요. 손목에 각이 들어갈 필요 없이, 손목에 각이 없이 그냥 똑바로 뺐다가 이게 지나가듯이. 네, 이러면 10m는 저는 필드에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carry 10m를 이렇게 떨어뜨리고 있고요. 자, 20m는 내가 원래 하던 20m, 기본 20m의 백스윙 크기를 기억하면서 헤드 페이스 오픈하고 원래 기존의 20m보다 살짝만 커지면 되거든요. 한 25m 정도? 그 느낌을 가지고 치면 저는 이게 20m. 네.
오.
어떤가요?
오, 이거는 정말 유용한 꿀팁.
그쵸, 유용한 꿀팁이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크린에서 스코어를 확 줄이고 싶다, 나는 잘 치고 싶다, 또는 친구들에게서 돈을 따고 싶다.
왜 이러는 걸까요?
네, 오늘의 레슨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laughs> 지금까지 최민욱의 스마일골프였습니다.
Not thinking about tomorrow. Don't worry, that's a motto. So we keep moving along. Driving down.
To Cabo in the sunburnt El Dorado. Don't worry, that's the motto. So we keep moving along.